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디모데후서 3장 본문에서는 말세에 나타나는 말씀을 하고 있다. 2절에서 5절까지는 현 시대와 앞으로 미래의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말씀이다. 복음의 시대의 마지막 날에는 외부로부터의 핍박 때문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내부로부터의 타락 때문에 위험이 닥치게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으로 모든 사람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시며 이런 말씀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악인의 길에 설 것인가 의인의 길에 설 것인가 결정하게 하신다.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미워하고 배반하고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자들이 늘어나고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이런 자들에게서 이용당하지 않으신다. 10절에 보면 바울은 자신의 설교를 듣는 청중들에게 아무것도 숨기지 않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전하였다. 디모데는 바울의 설교를 충분히 알 수 있었다. 그들의 신앙과 그들의 생활 양식은 자신의 가르침과 일치되는 것이었다. 12절에 우리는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이 핍박을 당하는 것에 의문을 제기한다고 말하고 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하나님의 비밀이 숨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의 비밀로서 하나님은 인간의 노력과 헌신을 통해 또 노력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다. 참된 신앙인은 이 모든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며 하나님의 최후 승리를 믿음으로써 진정한 구원의 면류관을 상급으로 얻을 것을 말씀하고 있다. 적용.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합격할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될 것인가 참으로 궁금하다. 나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는 성도로서 얼마나 본문의 말씀을 지키고 있는가. 내 자신이 참으로 너무나도 부끄럽다. 나 또한 세상의 것을 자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또 거역할 때가 있고 거룩하지 아니할 때가 있다. 평생을 신앙생활 해왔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로 나 자신을 비추어 보면 잘된 점보다는 잘못된 점을 더 많이 볼 수 있다. 내 자신이 이러한 것을 고쳐나가지 못한다면 결코 엉터리의 신앙생활에 불과할 것이다. 믿음은 말씀을 들음으로 성장한다고 했다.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변화시키시고 회개하고 성숙하게 하고 또 그 능력을 힘입어 영적인 능력으로 싸움을 싸워 나갈 때 이길 수 있다. 하나님에 대해 더 알아가고 말씀을 통해 나 자신이 더 깨지고 치료되고 변화되고 무장되고 성숙되어야만 이 세상을 싸워나갈 때 반드시 승리하고 나갈 수 있다. 모든 순간을 하나님 보시기에 합격할 수 있는 수준의 경건생활이 되어야 할 것이다.
자, 여기 봅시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뭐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나 말고도 많지요. 그렇죠? 그러면 하여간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무슨 사명을 주셨다 하는 것도 알지요? 그런데 말이지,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고. 예수 믿고 사는 사람이 불신자에 비하면 많지 않지만 그래도 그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인데, 근데 그 중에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 특별히 발탁이 돼서, 뭐 돼서? 발탁이 돼서 특별하게 쓰여지는 사람이 있고, 종래 발탁된 것이 보이질 않고 그저 그럭저럭 신앙생활을 유지하다가 인생 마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그 많은 젊은이들이 중국에 있는데 그 성이나 귀를 하나님이 중심을 보니까 얘네들이 아직 어린 사람들이지만 내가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서 내 능력의 나팔로 써야 되겠다 하고 여기신 게 있는 거지. 나이는 겨우 18살, 20살밖에 안 되지만 이 사람들이 말이야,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는 믿음이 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있다고. 온전히 다 하나님께 드리고 맡겼구나, 이 아이들이. 나를 참으로 경외하는구나. 그리고 전도하려는 마음에 불타있구나. 이걸 이제 읽으신 거지. 내가 처음에 뭐라고 그랬어? 분명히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하나님 앞에 발탁이 돼가지고, 성이나 귀처럼 발탁이 돼가지고 뭐 특별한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이다가 죽는 사람이 있고, 대부분은 뭐야? 도무지 발탁이 되지를 못하는 거야. 그렁그렁 신앙생활을 유지하다가 그저 부끄러운 구원인지는 몰라도 천국 가는 사람들이 있고, 그 천국 부끄러운 구원도 못 없는 사람들이 또 많지요, 교회 안에. 그저 아직도 그저 근심 걱정하고 속상해하고 이거 겨우 여기서 이제 풀려나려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더러더러 있는데, 그 상태로만 그냥 허구한 날 머무르면 안 돼. 할 일이 많다고. 아, 오죽하면 그 18살밖에 안 된 계집아이, 그 뭐 성경 교육을 받았냐, 훈련을 받았냐.
그 아이를 통해서 그렇게 많은 사람이 예수 믿게 하시겠냐고. <clears throat> 내가 여태까지 여러분들에게 가르치는 것은 성령이 가르치게 하신 것들을 가르치는데 신학교 대학원에서도 못 배우는 소리를 내가 여기서 너희들에게 아주 세심히 가르치고 있다. 사정없이 시간 지나가. 금방 늙어. 그럼 너들 각자 생각해봐. 지금 각자 나이가 있지? 얼마나 빨리 지나갔는지 그거 느끼냐? 앞으로 더 빨라진다. 이제 나이가 들어갈수록요 더 빨라져요. 아, 저기 내가 그 해외 순회 전도하는 그 동영상들이 이렇게 보면은, 아, 난 거울 볼 때마다 참 한숨이 나와. 언제 내가 이렇게 나이가 들어 눈이 툭 튀어나오고 말이야. 어? 하루에 4번씩 전도 집회를 했었어요. 전도 집회를. 근데 지금 2번만 하면 완 넉다운이야. 어? 그러니 이게 참, 야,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구나. 할 일은 많은데. 그런데 아주 늙기 전에 그래도 너희 각자가 하나님이 야, 너 아무개 이리 와. 내가 너를 좀 귀하게 써야 되겠다. 이렇게 돼야 된다고. 잘 들었지? 아, 현보가 700명 앞에서 복음을 전했다? 그 성령이 저놈의 마음을 다 감동시켜 준 거지. 야, 얻어 터질 각오하고 담대하게 나가서 그동안 들은 대로 복음 전해봐. 알았습니다. 이러고 줘요. 이러고 뭐 했단 얘기야. 그래서 현보가 그렇게 했다는 소리 들으니까 내가 진짜 아, 이거 충격을 받았어. 아이고 그냥 야, 너 보람이 좀 있더라고. 아, 좀 저렇게 좀 해봐. 언제까지나 이다음에 이다음에 그러고 살 거예요. 그 성령이 내 마음에 뭔가 이렇게 잠깐 탁 뭘 생각할 일이 떠오르게 되면 당장 실행해. 당장. 그런 버릇을 들이라고. 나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해요. 네가 뭘 잘나서 뭐 일을 시키겠냐? 그래서 내 마음에 뭐가 탁 깨달아지고 무슨 뭐 의욕이 생기고 당장 하란 말이야. 당장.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 요놈 봐라. 내가 성령으로 내가 뭘 좀 감동을 주면 즉각 즉각 순종하네. 아, 요놈 내가 점점 크게 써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 화장실에 가니까 또 이걸 써붙였어. 로마서 8장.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다 이거야. 그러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이런 성경 구절을 붙여놨어. 그거를 보면서 소변이 아주 잘 나와. 은혜 충만해지니까 말이야. 아멘 아멘 하면서 말이야. 어? 하여간에 야, 나에게 나를 위해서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해 주신다. 그 말은 그 나는 누구야? 예수 믿는 사람이지요? 성령 받은 사람이야. 그러면 성령 받은 사람에게는 그 안에 계시는 성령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뭘 깨우쳐 주시는 거야. 자, 뭘 주로 깨우쳐? 두 가지. 하나는 야, 너 이러이러한 죄 졌으니까 빨리 회개해. 그 다음에 하나는 너 말이야 <clears throat> 이거 좀 해. 저 일도 좀 해. 근데 이 둔한 놈이 말이야 회개도 안 해. 성령이 내 안에서 끊임없이 너 이거 좀 해라 저거 좀 해라 하는데도 그냥 묵살하고 지나가. 그러니까 그 내 안에 계신 성령이 회개하지 못하는 나를 보면서, 할 일을 자꾸 미루는 나를 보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서 간구한다. 이게 뭐야? 내가 회개하지 않지만은 아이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 회개하지 않는 저 암흑의 저놈 불쌍히 여겨주시고 두들겨 패지 말아주세요. 어서 회개하도록 도와주세요. 또 하나, 아, 저 미련투이 저 게으른 놈 저거, 어? 저놈 저 빨리 정신 차리고 할 일을 열심히 하도록 도와주십시다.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을 하면서 그렇게 간절히 중보기도 하신다고 말이야. 우리 속에 있는 성령께서 우선 두 가지를 놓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신다고 말이야. 하나님, 저 암흑의 저놈 아직도 회개해야 될 것을 회개 안 하네요. 저는 두들겨 패지 마시고 회개하도록 좀 도와주십시다. 아이고 저놈 지금 ABC를 해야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자꾸 미적거리고 안 하네요. 두들겨 패지 마시고 저는 어서 순종하도록 도와주십시다. 이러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신다고 말이야. 누가? 성령이. 그런데도 계속 회개 안 하고 계속 할 일을 안 하고 미적거린다. 언제까지나 성령이 그렇게 하시라는 거야. 때가 되면 하나님 이놈의 새끼 해가지고 두들겨 패는 거야. 그래서 괴로운 인생을 살게 되고 눈에서 눈물이 나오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다니까요. 자, 그러니까 이거 봐. 그저 맨날 그저 상투적으로 말씀도 잘 지키고 사명 열심히 수행해야지. 그걸 그냥 외우지만 말고 지금 너희들 속에 계신 누구? 성령께서 그때그때 야, 너 이거 회개해 하면 즉각 회개하라고. 성전에 가서 회개하지. 잊어버려 이 사람아. 생각났을 때 회개하라고. 그 다음엔 너 이거 좀 해 저거 좀 해 하면 아, 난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나는 그거 할 만한 뭐 준비가 안 됐어요. 그따 소리들 하지 말고 당장 하라고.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눈에 탁 띄게 되는 거야. 그런 사람이 되게 하려고 성령을 보내주시는 거야 우리한테. 그런데 말이야, 내 안에 계신 성령이 말이야, 저놈 회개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저놈 할 일을 똑바로 하도록 도와주십시오 하고 탄식하며 기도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나를 이렇게 보는데, 저놈 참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네요. 다른 사람은 생각도 안 하고 건들건들거리는데, 저 녀석 저거 참 열심히 잘하네요. 하나님이시요, 저 아들에게 저 딸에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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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을 내려주십시다. 이렇게 기도하게 돼야 되는 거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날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아주 기뻐하시면서 나를 위해서 축복해 주시라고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 되잔 말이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앞에서 복받을 짓을 하자. 우선 생각부터 복받을 생각을 좀 자꾸 하라고. 잡생각만 하지 말고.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의식하고, 야, 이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너 잘했구나 칭찬하실까? 이걸 늘 생각하는 사람이 돼야 돼. 우리가 그런 중심만 딱 가져봐. 하나님이 눈에 탁 띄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잘 알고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알아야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지를 알 거 아니냐 이 말이야. 그 하나님이 뭘 좋아하고 뭘 원하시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냐. 그러니 성경을 열심히 읽고 배워야지. 어? 근데 그것만 가지고 또 안 돼. 알았어요. 그러니까 기도가 또 필요한 거지. 뭘 알아도 또 확실히 모를 수가 있잖아. 하나님, 내가 그저 대소사간에, 어? 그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쁘시게 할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잘했구나 칭찬하실지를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러고 기도해야지. 그러니까 너 지금 매일같이 열심히 말씀을 읽고 배우질 않는다. 늘 깨어 기도하지 않는다. 그러면 또 무슨 사람이라고 보여주는 거냐면, 나는 하나님을 항상 의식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칭찬받게 할지를 간절히 원하지 않고 있다, 이런 얘기지. 그리고 또 봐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너 잘했구나 칭찬하실까? 해가지고 그걸 이제 깨달았어요. 깨달아서 그걸 하려고 하면은 반드시 마귀 새끼가 방해를 합니다. 또 누가 방해를 해? 근데 마귀가 직접 나타나서 방해하는 게 아니고 옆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방해하지요. 아, 이게 이래요. 응? 자, 결혼하면 전에는 문제 덩어리인 나 혼자만 그 문제를 지고 가는데, 결혼하면 그 배우자의 그 문제 덩어리를 함께 지고 가야 된다 그랬다. 알았나? 게다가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의 문제 덩어리를 또 지고 가야 돼요. 보통 일이 아니지 이게. 어? 그렇다고 내가 결혼을 기피하라 지금 그런 말이야. 결혼을 해야 돼. 그게 정석이 아니? 하나님이 나에게 너는 결혼하지 않고 나에게 헌신하라 그러면 그렇게 하는 거지만, 오리지널은 결혼해서 아들, 딸 낳고 기르면서 사는 거야. 그런데 이제 이걸 생각을 해야 돼. 나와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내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얘기지. 더구나 그 사람들이 나보다 믿음이 허약하다, 너무 하나님을 모른다, 성경에 무지하다, 기도할 줄 모른다, 이렇게 될수록 그놈의 마누라가, 그놈의 남편이, 그놈의 아새끼들이 내 발목을 잡는다니까요. 내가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더 칭찬받을 일을 하려고 하면 그들이 나를 발목 잡는다고. 누구의 조종에 의해서? 마귀의 조종에 의해서. 이걸 다 싸워서 이길 줄 알아야 돼. 알아들어? 나 혼자 결심했다고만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자, 그래서 또 우리는 전에도 내가 이런 말 여러 번 했을 텐데, 내 가족들, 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항상 주시해 봐야 돼. 이상하다. 눈빛이 이상하네. 말이 이상하게 되네. 어? 집안 분위기를 이상하게 만드네. 그러면 아, 이거 악한 영이 이렇게 저렇게 역사하는구나. 얼른 분별할 줄 알고 물리치고 이길 줄 알아야 돼. 그 믿음도 없는 부인 내가, 여보, 어? 지금 이게 급하고 저거 급한데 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다고 그래요? 그러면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이제 사탄부터 내쫓고, 이리 이리 앉아봐, 잘 들어봐 하고 좀 잘 깨우치고, 어? 아, 이거 내 마누라가 이거 영 믿음이 시원치 않구나 이거. 그러면 또 그 마누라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야지. 악한 영이 틈타지 않게 해달라고, 잡생각하지 않게 해달라고. 하여간 우리는 그저 늘 기도해야 된다니까요. 내가 말했다고 그냥 얼른 알아듣냐? 그 사람이 그 알아듣게끔 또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 그렇지? 그게 그렇다니까요. 하여간 내 옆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이게 내 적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마누라, 너 새끼들 다 나하고 원수야, 이제 내가 죽이겠다 이러면 돼? 그러면 또 안 되지. 응? 하여간 말이야, 결혼해서 뭐 가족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저 첩첩산중을 만나게 되는 거야. 나의 발목을 잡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나 못지않게 성숙한 신자가 되게 해야 되는 거야. 그 다음, 그래도 믿는 사람하고 결혼했어요. 근데 좀 봐야지. 아, 내가 사랑하는 저 아무개 씨가 저게 성숙한 믿음을 가졌나? 말씀 제대로 알고 있나? 잘 봐야 돼. 근데 그게 영 시원치 않다. 그렇게 되면은 그저 열심히 또 말씀으로 깨우치고 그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고 그 나보다 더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도와줘야죠. 그리고 이렇게 살펴보는 거야. 이렇게 살펴보는데 그저 멋있게 생기고 이쁘게 생기고 그런 거부터 보지 말라고. 어? 그런 거부터 보지 말고 야, 요 우리 총각 중에, 요 우리 처녀들 중에 누가 더 믿음이 훌륭한가? 이걸 먼저 보란 말이야. 그러면 아이고 저 사람한테 어떻게 좀 나도 이쁘게 보여가지고 둘이 저 마음이 합해가지고 목사님께 가서 결혼 허락받아야지, 이렇게 돼야지. 어? 용모 너무 따지지 마라. 어차피 늙으면 다 쭈글쭈글해져 가는 건 마찬가지란다. 아유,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럼 너도 다 마찬가지야. 너들 좀 더 나이 들어봐. 지금은 그래도 반반하지. 그래 나이 들어봐. 그 젊을 때 사진하고 나이 들어가지고 사진하고 정딴판으로 보여지게 되는 날이 온다고. 그러니까 너무 용모 따지지 말라고. 또 너무 가방끈 따지지도 말고. 그죠? 야, 누가 믿음이 좋은가? 누가 기도할 줄 아는지, 누가 전도가 뭔지 아는지, 정말 교회를 사랑할 줄 아는지. 그런 면에서 나보다 훌륭하네. 그런 사람하고 결혼하면 이거는 정말 수지 맞는 거지. 알았지? 그 나보다 못한 사람하고 결혼하면 약간 난 마이너스고, 그 대신에 그 사람 나 못지않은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제 죽으라고 또 노력을 해야 되겠지. 근데 말이야, 하여간 결혼하기 전에 하나님께 잘 보여라. 어? 야, 너 현보야, 너 결혼하고 싶지? <laughs> 그렇죠. 아유, 너 결혼하고 싶으면 너 결혼하기 전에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봐. 어? 하나님이 너 결혼할 짝을 정해놓고 있어요, 이미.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보는데, C라는 애미나이가 이제 현보 부인이 될 사람인데, 현보가 이렇게 보가, 아, 이놈의 새끼가 어떤 땐 700명 놓고 복음 전하더니, 어떤 때는 또 이게 또 띠띠뽕뽕하게 미쳐버렸네. 어떤 땐 또 말씀대로 안 지키네. 그 하나님이 너 네 마누라가 될 씨를 말이야, 바가지 챔피언, 바가지 긁는 챔피언으로 내가 만든다. 어? 성격이 날카로운 여자로 만들 거다. 이런 벌을 내릴 수도 있어, 이 사람아. 근데 너 잘해봐. 하고 바가지 긁는 예민하고 그 성격이 너무 예민한 애미고, 그런데 현보를 이렇게 보시면서 그 내 사랑하는 아이 현보하고 그 짝을 지어주려고 그러는데 여모이놈 예민하고 성격이 너무 틀려서 이거 현보가 괴롭겠구만. 탁 때리고 요리 탁 때리고 콱 눌러주고 이래가지고서 <laughs> 아주 마음 착한 신부가 돼서 너한테 오게 한다고. 잘 들었어? 근데 너 자꾸 하나님 속색해봐. 속색이라면 아이가 온다. 정말이야. 자식도 마찬가지야. 자식도. 잘 들었지? 그 내가 하기에 따라서 배우자도 하나님이 좋게 좋게 갖다 담아서 자식들도 좋게 좋게 갖다 담아서 주시게 돼 있는 거야. 명심하거라.